수호자의 친구 날먹? 절대 못 참지. Let's go! 잔나다. 잔나 좋은데? <laughs> 수호자의 친구 날먹 못 참지. 이거 잔나 리롤, 잔나 리롤이죠. 레벨업하고, 예, 가자. 날먹하러 가자. 무인수 쇼진. 무인수 쇼진의 복원핵인데? 아니다. 구심 먼저 할까? 아, 좋습니다. 잔나 수호자의 친구로 핵심 기물인 잔나 뽑아서 재밌을 것 같네. 이러면 7선녀 하면 되죠. 7선녀. 이렇게 7레벨 이렇게 하고 용군주 마구 올리기. 용군주 아니면 현자. 용군주 현자. 좋습니다. BF 아니면 지팡이 아니면 방템 먹을게요. 오케이, BF 먹고 쇼진까지. 그리고 다음에 레벨업해서 5레벨 잔나 2성 되고, 레벨업하고 2성 찍고 하나 넣고, 일단은 난동꾼 하나 넣죠. 난동꾼 넣고 쇼진 넣고. 그래서 리롤은 아마 7렙에서 돌릴 것 같아요. 7렙에서 이제 돌리면서 잔나 8장 찾고 8렙 가면서 자동으로 삼성 4개 하기. 그때 이제 잘 나온 거 보고 다이애나, 소라카 뭐 이런 애들 같이 삼성작 보는 거고, 요거는 이성을 붙이고 이긴다는 마인드로 가죠. 이긴다는 마인드로. 아, 좋아요. 그래서 수호자의 친구를 먹으면은 8렙까지 갔을 때 6마리를 주거든요. 그래서 자연으로 3장만 2코스트가 나오면은 삼성이 되기 때문에 너무 좋죠. 날먹하기 너무 좋죠. 방템은 범불조끼에다가 이온 충격기 만들면 좋을 것 같거든요. 범불조끼에다가 이온 충격기 만들고, 장갑으로는 복원 만들고, 아니면은 도장이나 구심 이런 식으로 갈게요. Static 일단 오늘은 아니야 아니고, 이상주의도 아니고 static으로 한다? Static 하면은 용발로 갈 수 있어. 아니면은 충시봇으로 앞라인을 채우는 건데 충격기법 괜찮을 것 같은데? 막각 바로 만들고, 막각, 오케이, 막각 바로 만들어. 레벨업하고 소라카 아니면 니코를 넣죠. 니코를 넣고 static을 일단은 11한테 주고 씁시다. 11은 나중에 뺄 거긴 해.
이거 마법 고르면은 대천사 주지 않나? 대천사? 그렇지, 대천사 좋거든요. 대천사 바로 만들게요. 하고 잔나랑 립은 나왔고, 이러면은 8레벨 가면은 한 장 남았다. 한 장. 7레벨 돌려가지고 잔나 한 장 뽑고 8렙 가서 생각하면 될 것 같죠? 아주 좋네요. 아이템도 스무스하게 나오고 기물도 잘 나오고. 그래서 9레벨에 4용군주를 하는 게 제일 좋겠죠. 4용군주. 아이템은 용발, 방템 위주로 맞추면 돼요. 방템 만들고 나머지 서브템은 자이라나 조이템? 지금은 용발 먹고 싶네요. 용발. 이러면은 조이를 먹을까? 이런 조이를 먹고 방템도 하나 먹으면서 갑시다. 이러면 구심해야겠다. 이런 구심 하나 하죠. 구심하고 용발하고. 이러면은 방템, 딜템 다 됐고 나머지 이제 서브 방템, 서브 딜템 준비하면 될 것 같네요. 레벨업하고 소라카 넣고, 다이애나가 안 나오네. 다이애나가 안 나온다. 잔나가 자연으로 하나만 더 나와주면은 그냥 8렙까지 바로 달리면 되거든요. 자이라 이성 나이스. 이러면 지금 바꾸면 되나? <laughs> 근데 다이애나가 없어서 현자가 안 켜져. 그럴 바에는 그냥 11의 공속 버프를 받는 게 좋지 않을까요? 지금 체력 많으니까 천천히 합시다.
이제 눈을 떴어.
와, 좋아. 다 이성 됐고. 아, 이러면은 근데 진짜 이러면은 9렙 가면 알아서 삼성 되긴 하는데 돌려야 되나? 이건 내셔? 내셔하고 세팅 내셔 하면 되겠다. 다음 증강까지 볼게요. 다음 증강 보고 지금 돌릴지 아니면 8렙 갈지 생각합시다. 난동꾼 아니고 초월 아니고 전투마법사 괜찮은데? 큰 꾸러미는 이미 템이 거의 완성돼가지고 쇼진 마나템 얻는 건데 그것보다 그냥 무난하게 전투마법사? 최친? 최친보다는 전마죠. 돌려가지고 다이애나, 잔나 하나씩만 찾자. 리신 나이스. 이러면은 리신 넣고 자이라 넣고 방템을 니코 주고 쓰자. 용군주 하나 넣고 여기서 돌려서 조이가 또 5장 나왔으니까 조이 잘 나오면 조이도 삼성 찍고.
자, 잔나 한 장만. 바이에나.
피할 수 없다.
아, 이거 리븐? 리븐도 해야 되나? 일단은 리신 대신에 넣고 리븐 일단은 할게요.
폭력을 끝내는 폭력뿐이야.
왜냐하면 여유가 있으니까. 마찬가지로 여유가 있으니까 50개 팝시다. 50개 파면서 다 삼성작 보면 좋으니까. 잔나 있고요. 용발 만들 재료 있고요. 리신도 나쁘지 않고. 잔나 먹고 레벨업 하고 싶네. 이러면 리신 먹고 연은 먹으면서 보이템 봅시다. 아니면 적투를 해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오케이, 나왔다. 요러면은 이제 레벨업하고 잔나 삼성 찍고 리신 넣고, 일단 복원은 소라카한테 줄게요.
해야겠어요.
복원 소라카 주고, 적투는 용발을 만들고 싶어서 잠깐 아끼고 싶거든요. 그리고 이제 9레벨 가야 되니까 필요 없는 거 쳐냅시다. 리븐하고 이거 쳐내고, 이제 삼성작은 안 해도 될 것 같고, 삼성작은 안 해도 될 것 같아. 9렙 가서 value 올리는 게 더 좋거든요. 9렙 가서 라칸 넣기, 9렙 가서 라칸, 50, 모르가나 뭐 이런 애들. 여기 아니 애들이 8레벨에 왜 이렇게 잘 뽑아와? 신드라도 벌써 7장이야. 애들 실력 미쳤는데요? 앞라인이 너무 부실해. 다이애나 1성, 리신 1성. 근데 어쩔 수 없지 뭐. 이런 건 어쩔 수 없기는 해. 그럼 돈을 계속 모읍시다. 조이도 팔고 쇼진의 적투 연운 하나 돌려볼게요. 아, 돌리지 말걸. <laughs> 이런 적투에다가 탭을 해야겠다. 적투 주고 탭을.
오, 이거 좋은데? 이러면 바로 9레벨 갈 수 있나? 이러면 바로 갈 수 있네요. 바로 가죠. 가고 올려서 용군주 안 나오면 모르가나라도. 그래서 니코는 바꿔도 되거든요. 니코는 50으로 바꿀 수는 있어.
제대로 한번 보여줘.
아, 네, 배치 아쉽네. 계속 돌려서 용군주 50 찾읍시다. 50, 이런 50을 넣죠. 50 넣고 아이템을 이제 방템 위주로 먹죠. 가장 비싼 방템 적투를 먹자. 적투 먹고 방템 주고 돈도 먹고, 여유가 있었으면은 구원 같은 거 먹어도 좋았을 텐데 조금 여유가 없어서 라칸 나왔고, 이러면 라칸 넣고 이렇게 하죠. 이런 식으로 합시다. 이제 이성장만 잘 되면 될 것 같다. 어우, 좋아. 신드라 견제하고 따다닥 하면 될 것 같은데 애들 이성만 이번에는 리롤 좀 쉬고 다음에 6-1에 돈 모아서 한 번에 칩시다. 이제 사용군주 들어가니까 다르죠? 세죠? 이 성장만 잘 되면은 무난하게 할만해 보여요. 남은 것들이 5코스트들이란 게 문제기는 해. 자, 돌립시다.
과거의 짐들.
아, 5코스트가 안 나온다. <laughs> 아이템 AP가 좀 더 많아서 고심하자. 고심해서 리신이 좀 더 버티자. 리신이 버티자 책임지고. 제발 이성만! 제발. 아, 한 장씩 한 장씩 남은 거 너무 꼴받고. 와, 세다. 엄청 세다. 이건 다 이성작 붙어야겠는데? 아, <laughs> 안 나오는데요. 아, 이거를 못 이겨? 제발 라칸 50. 아, 이거 50 먹죠? 50 먹어야겠다. 50 먹고 여기서 라칸이 나온다면? 아, 안 나왔어. <laughs> 안 나와 불었다. 오케이, 더미 만난 거 좋고요. 이러면 2등까지 가능할지도? 1등이 이겨주면? 오케이, good. 좋아, 이러면 2등 좋습니다. 라칸! 아, 오케이, 안 나왔고. 빡시네, 빡세. 오케이, 까비. 그래도 수호자의 친구로 잔나 리롤 덱으로 2등 날먹 좋네요. GG.